배그 안 해요? 배그는 가끔 밤에 해요. 지금 이 시간에는 배그를 잘 안 해요. 저는 배그 하다가 우리 오빠들 암 걸리고 나랑 인연 끊을걸. 어, 겨우 지금 인연을 붙이고 있는데. 짱구 오빠, 오빠 혹시 게임 좋아해요? 뭐 좋아해요 게임? 롤? 어, 나 롤도 하는데? 아, 롤 재밌지? 와, 나랑 약간 비슷한데. 요즘 배그하고 나 롤도 하거든. 난 저 오빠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잘은 못하지만 이러는 거 보니까. 오빠 얼랭이 얼랭? 아, 뭐 저 오빠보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합니다. 그럼 잘하는 거네. 못하는 게 아니네. 제가 잘 못하는 게임만 좋아하는 엘린이. 오빠 잘하는 거 뭐, 뭔데? 프리스타일 뭐 이런 거 좋아하나? 아, 부루마블 내가 안 좋은 기억 있어. 예전에 현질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. 내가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약간 주사위충 뭐 이런 거라 가지고. 주사위충이랑 약간 카드충, 스킨충 약간 그런 거라 가지고 나는 무슨 게임이든지 현질을 안 하면 안 되는 것 같아. 롤도 그래. 롤도 무조건 스킨이 없으면 나는 안 해. 근데 약간 그런 건 있어. 막 롤 같은 경우에는 스킨은 좋은데 실력이 진짜 밥이면 스킨충이라 그러잖아. 근데 나는 모든 게임을 캐릭터 보고 게임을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. 그게 막 재밌고 뭐 그런 건 안 따지고 나는 무조건 캐릭터 아니면 뭐 아이템빨 약간 그렇게 게임을 하는 편이라. 아, 내가 유일하게 현질 안 한 게 윷놀이다, 윷놀이. <laughs> 스킨충이야? 난 내가 하는 거 전 서폿이거든요. 쌍욕하던데 오빠? 내가 서포트해주면 사람들이 왜 이렇게 쌍욕할까 오빠? <laughs> 잘하고 싶은데 뭔가 머리랑 몸이랑 따로 움직인다 그래야 되나?